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의 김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만 보시고 와, 바로 눌러봐야겠다 할 정도로 되게 멋있는 SUV 하나 가져왔거든요. 바로 앞에 보이시는 레인지로버의 벨라 3.0 D300 R 다이나믹 HSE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R 다이나믹이 들어가면요, 고성능 느낌이 나는 외관, 한마디로 벤츠로 치면 AMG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R 다이나믹의 HSE 가장 최상위 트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차량은 신차 출고가가 그냥 무려 억소리 납니다. 거의 한 1억 3천 조금 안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S클래스 한 대를 갖다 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가격만 봤을 땐. 그리고 2.0이 아니라 3.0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2.0보다 내구성도 훨씬 좋다 보시면 돼요. 자, 인제니움 하면은 2.0 되게 극악 난이도라고 하잖아요. 3.0은 생각보다 낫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2018년 12월에 출고됐고 10만 킬로, 10만 2천 킬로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성능 기록부 보시면 교환은 아예 없고요. 판금 하나만 보여지고 있죠. 거기 미세누유 불량 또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험 이력도 지금 200짜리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도장면도 이렇게 도막을 다시 한번 다 찍어봤거든요. 없습니다. 그리고 안칠까지 제가 다 확인했을 때 교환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 보니까 부품값도 0원이었고 그냥 공인비에 도장값만 해서 230만 원 정도, 230, 40 정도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어서 판매 금액이 가장 중요하겠죠. 지금 외관이요, all 블랙팩 작업을 해놓은 거거든요. 자, 이따가 세세하게 한 번 더 설명을 드릴 거긴 하지만 이 블랙포스가 느껴지는 억짜리의 레인지로버 벨라 3,490만원, 전국 최저가의 컨디션 1등 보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 휠도요 19, 20 껴있는 게 아니고요 21인치 멀티스포크 휠 보여주고 있고, 앞뒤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한국 타이어에서 승차감 좋기로 유명한 벤투스 S1 에보3 SUV 전용 타이어가 꽂혀 있는데 앞뒤 24년식의 타이어 잔여량 또한 지금 한 7, 80% 이상 나와 있습니다. 자, 전면부부터 보시면 이 R 다이나믹이 들어가면은 보통 이제 로즈 골드가 섞여 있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지금 전면부가 아예 싹 블랙이잖아요. 블랙팩 시공을 따로 거의 200만원 상당 들여서 전체 다 발라놨다고 합니다. 자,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현재 LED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얘는 또 데이라이트가 진짜 이쁩니다. 솔직히 차를 잘 모르시면은 이게 벨라인지 보그인지 몰라요. 그 정도로 되게 고성능 느낌과 고급스러움이 묻어나죠. 이어서 블랙 그릴 하단부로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에 레이더 센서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본네트 위쪽으로 보시면은 도장면도 깨끗하죠. 그리고 이 사이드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덕트 포인트가 있거든요. 여기도 원래 로즈 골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야 되지만 이것마저도 지금 블랙으로 다 칠해놨다 보시면 됩니다. 사이드 몰딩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블랙 작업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도어 캐치 보시면 컴포트 액세스의 사각지대 경보 센서 보여지고 있고, 얘는 이제 히든 도어라 해서 문을 잠그면은 쏙 들어갑니다. 공기 저항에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좀 더 멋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만 뿅 하고 나옵니다. 사이드 스텝까지 있는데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거든요. 끼끼거리거나 작동이 잘 안 되거나 버벅거리는 차량들이 은근 많은데 열었을 때는 자, 잡소리 하나 없이 되게 부드럽게 작동됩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의 샤크 안테나, 그리고 지금 뒷라인 보셨을 때 이 리어 스포일러도 되게 공격적으로 생겼고요. 이 테일 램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 굴곡도 한번 샥 들어가다 보니까 긴 전장을 좀 표현한 그런 느낌도 들고 있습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왔을 때 뒤에도 다 all black 작업되어 있죠. LED tail lamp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 이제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기팁 없어요. 그냥 막혀 있어서 뭐지? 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 R 다이나믹은 사각팁이 들어간다는 거죠. 거기 후방 감시 센서에 후방 카메라 있고요. 트렁크는 현재 전동 트렁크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투박한 느낌이 전혀 안 나는 게 다 부드럽게 작동이 된다. 이게 좀 매력적인 것 같고, 현재 신차 비닐까지 잔존해 있죠. 실내 내장재 보시면 트렁크는 거의 안 썼다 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리고 luggage 스크린도 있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 가죽 스트랩을 당기게 되면 하단부에 스페어 타이어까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2열 폴딩했을 때는 좀 더 긴 짐이나 뭐 차박차클링 레저까지도 다용도로 이용할 수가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자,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 봤는데요. 이 외관만 봤을 때요, 어떠세요? 외관 디자인에 이거는 중고로도 한 6, 7천 원 할 것 같다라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죠. 오늘 되게 포스 있는 벨라 차량 한번 싸게 저렴하게 컨디션 좋은 놈 가져와 봤고요. 이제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실내 탑승했습니다. 일단 타자마자 이 계기판에 R 다이나믹이라는 엠블럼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시트 보시면 밋밋하지 않은 패턴을 가지고 있고요. 가죽도 깨끗하죠. 시트 컨디션도 깨끗했고, 하단부에 보시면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보셨을 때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스피커도 메리디안 서라운드 스피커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차량 키도 메인 키와 보조키 총 두 벌 다 보유하고 있고요. 하나는 또 이렇게 신형키처럼 개조를 해 놓으셨습니다. 자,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2000cc와는 다른 3000cc 6기통만의 그 묵직하면서 정숙하면서 진동 없는 그런 느낌을 주는데 되게 묵직합니다. 거기에 시동을 걸어보면 알잖아요. 아, 이거 살짝 고장날 것 같은데 라는 느낌도 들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전혀 그런 거 없이 모든 게 다 매끈매끈했습니다. 거기에 지금 ambient light도 쫙 일자로 깨끗하게 잘 나오는 거 볼 수가 있었죠. 자, 이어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계기판은 현재 전자식 계기판이 내장이 되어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10만 2171km 주행한 차량이고 R 다이나믹만의 엠블럼까지 한 번 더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 한번 보셨을 때 신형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기능이 보여지고 있고, 우측으로 보셨을 땐 앞차 간의 간격 조절하는 smart cruise control의 차선 이탈 반자율이 내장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핸들 열선까지도 있습니다. 자, 뒤편에는 paddle shift까지 있고요. 그리고 오토 레인 센서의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 기능도 있고요. 전동 핸들 같은 경우에는 우측 하단부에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왼편으로 보시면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전동 트렁크 버튼, 그리고 운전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전자석 오토 윈도우에 독립 차일드 락 기능까지도 있습니다. 자, 가운데로 넘어오시면 순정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얘가 시동을 걸면 누워있다가 이렇게 살짝 올라옵니다. 그래서 보기 좀 더 편하다. 그리고 신형 3구 계기판이 적용이 되면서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인컨트롤 앱스 세 가지 모드로 이제 카플레이를 이용하실 수 있고 순정 내비게이션 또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셨을 때 깔끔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죠. 그리고 around view까지도 있어요. 그래서 이 버튼식 다 터치 패널 들어가 있거든요. around만 보겠다 하면 따로 터치해 주시면 되고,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죠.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디스플레이가 두 개예요. 이 벨라는 위아래로 두 개가 큼지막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저렴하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시트를 눌렀을 때는 열선 시트가 있죠. 근데 열선만 있고 통풍은 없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통풍 시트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죠. 그뿐만 아니고요, 마사지 기능까지도 등상부나 등하부, 웨이브, 위, 아래까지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 되게 풍부했죠. 그리고 차량을 눌렀을 때는 뭐 다양한 안전사양은 물론이고 이 select terrain 옵션, 뭐 눈길, 진흙길, 모래길, 뭐 에코 모드 이런 기능도 사용할 수 있고, 오프로드 모드도 있고 오토 스탑의 에어서스 기능까지도 있습니다. 에어서스 다 체크해 봤을 때 뭐 소리 나는 거 없이 잘 작동이 됐고요. 그리고 오토 에어컨은 기본이겠죠. 그 밑쪽으로 내려오시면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와 다이얼식 기어, 그리고 랜드로버 이 마크를 눌렀을 땐 컵 홀더가 하나 더 나오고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원형 타입과 사각 타입의 컵 홀더가 두 개 더 있다 보시면 되고요. armrest는 이렇게 독립적으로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요. 안쪽으로 깊숙한 수납 공간은 물론이고, 위쪽엔 frameless ECM 룸미러에 블랙박스 앞뒤 2채널, 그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거든요. 작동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sunshade가 판으로 된 줄 알았어요. 너무 깨끗하게 말려가지고 컨디션 진짜 좋구나 라는 게 느껴지고 있고, 선루프도 한번 마저 확인해 볼게요. 지금 배속 돌리는 거 아니거든요. 이 파노라마 선루프인데 이런 반응 속도로 빠르게 열리고 닫히고 잡소리도 안 들린다? 요거는 이제 랜드로버나 레인지로버에 한번 관심 있던 분들은 오늘 이거 진짜 좋은 기회로 좋은 가격으로 나왔잖아요. 오셔서 저희가 뭐 리프트도 띄워드리고 진단기도 물려드리고 하부 점검 다시 한번 해드릴 테니까 한번 와보세요. 이거는 진짜 만족하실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1열 살펴봤고요. 이제 2열도 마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2열로 넘어왔습니다. 당연히 뭐 legroom과 헤드룸은 충분한 여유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2열 에어 벤트는 물론이고 하단부에 열선 시트까지 있죠. 그리고 armrest에는 컵 홀더가 있고 ISOFIX도 돌출형이나 탈부착이 되게 편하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실내 살펴봤을 때 내장재 관리도 너무 잘 돼 있고 이 스피커 커버들이 일단 너무 이뻐요. 크롬 재질로 되어 있다 보니까 와, 절대 저렴한 느낌이 안 난다. 그리고 보통 이제 레인지로버 구매하실 때 실내는 약간 탄 시트, 브라운 시트라고 하죠.
그거를 좀 많이 선호하는데 오늘만큼은 그냥 실내까지 싹 all black, 천장 내장재까지 그냥 all black이잖아요. 이 시크한 맛으로 한번 타보시는 것도 되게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오늘 솔직히 수원에서 이 가격대 3천만 원대에 1등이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시면은 뭐 두세 대 더 비교해 드릴 수도 있으니까 저 자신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서 차량을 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타이어도 한국 타이어 중에서 이해도가 높은 그 SUV 타이어 다 24년식으로 꽂혀 있었죠. 이 블랙팩 작업한 것부터 이 사이드 스텝까지 하면 솔직히 눈에 보이는 것만 해도 500만 원 이상은 투자를 하신 거예요. 거기 이제 케미컬류, 간단한 엔진오일, 미션오일 이런 것만 한번 손보시고 타시면은 좀 더할 나위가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3.0 인제니움 엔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실 수 있어요. 2.0은 오일을 좀 짧게 교환 주기를 가진다고 해도 한 6, 7만이면 엔진이 거의 타이밍 체인 tensioner 쪽이 끊어져 가지고 뻗더라고요. 근데 3.0은 이게 매뉴얼상 엔진 오일이 한 2만 킬로마다 한 번씩 갈아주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도 한 7,000 킬로마다 합성유를 교체해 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미션 같은 경우도 걱정이 되시면은 한 6만에서 한 7만마다 미션 오일을 한번 갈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장거리 주행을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꼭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차에 탔을 때 뭐 담배 하나 태우시면서 예열 후열 5분씩이라도 좀 해주시면 좀 건강하게 인제니움을 타실 수가 있다. 솔직히 친환경 엔진으로 나온 차량이거든요. 그리고 더군다나 3.0은 그나마 더 내구성이 있기로 소문난 차량이니까 좀 더 보다 안심하고 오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엔진음 듣고 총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본네트 개방했습니다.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룸 깨끗하죠. 제가 사전에 이제 후레쉬 비치면서 상부 누유도 확인했을 때 진짜 깨끗했고, 자, 오시면요, 이거 진짜 뭐 인증중고에서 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할 정도로 뭐 엔진룸이나 외관이나 뭐 실내 들어갔을 때도 그렇고 너무 마음에 든다. 오늘 총평, 제가 준비했던 벨라 중에 진짜 단연 1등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제가 딜러 인생 지금 7년 차거든요. 이렇게 깨끗한데 이 가격대에 나왔다? 솔직히 탐이 나네요. 근데 뭐 저는 이미 차를 하도 많이 바꾸고 <laughs> 지금 한번 랜드로버도 타봤기 때문에 뭐 더 이상 이제 바꿀 수가 없는 처지인데, 오늘 진짜 처음 사보고 싶다, 아니면 애초에 눈여겨봤다 하시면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벨라 3.0 R 다이나믹 HSE 차량이었고요. 판매 금액 3,490만 원입니다. 이 가격대면 솔직히 보험 이력도 한 3, 4천 개판인 차량들 많은데 오늘 보험 이력 빵원, 부품값 빵원이죠. 공인비랑 도장값 200 얼마밖에 한 건밖에 없다. 이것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소유자 변경도 상사 이전 제외하고 솔직히 많지가 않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위에 라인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1번지의 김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